따라합시다. 믿음의 눈을 가지자.
믿음의 눈을 가지자.
네, 믿음의 눈을 가져야 됩니다. 정신학자 칼 메닝거는 믿음을 가진 태도는 사실보다 더 중요하다라고 했습니다. 믿음을 가진 태도는 사실보다 더 중요하다. 자, 이 말씀이 뭐냐 하면은 이 말은 아무리 절망적인 그런 현실, 즉 중요한 것은 우리가 그 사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그 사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다시 말해서 내 현실에 어려움이 닥쳤을 때에 그 사실이 어떻게 내가 생각을 하느냐 이겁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그 사람의 믿음의 자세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진다. 결과가 달라진다. 자, 큰 어려움이 닥쳐옵니다. 우리는 믿음의 눈을 뜨고 그 어려움을 바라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절망의 눈으로 보느냐, 믿음의 눈으로 보느냐, 결과는 어마어마한 차이가 있습니다. 자, 어떤 사람은 나는 실직하고 또 내가 이러니 저러니 그러면서 나는 이럴 바에야 아마 내가 노숙하자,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은 노숙하게 돼 있어요. 그러나 실직했다면 나는 또 더 좋은 직장, 더 좋은 내일을 기대하며 믿음의 눈을 바라보는 사람은 또 그렇게 되어지는 거예요. 자, 우리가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기 전에 애굽에서 종살이하면서 하다가 이제 하나님이 그들을 가나안 땅, 하나님이 예비하신 가나안 땅에 보내기로 작정하고 그들을 인도했습니다. 그런데 가나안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그랬는데 이제 12 정탐꾼을 거기에 보냅니다. 그래서 너희들이 정탐해봐라. 그 땅에는 분명히 하나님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그랬으니 거기에 있는 과실을 가져오너라. 그랬더니 정탐꾼들이 오는데 포도송이를 막 둘이서 울러매고 올 정도로 큰 포도송이 두 송이를 가지고 오게 됩니다. 그때 그 백성들이 12 정탐꾼을 보냈는데 10명의 정탐꾼들은 거기에 털썩 주저앉으면서 거기에는 아낙 족속들이 있어서 우리 힘으로는 감당할 수 없는 엄청난 힘의 사람들이 주둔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거기에 비하면은 메뚜기에 불과하다라고 했어요. 그런데 백성들이 그만 그 소리를 듣고 막 물같이 돼붙는 거라. 마음이 물같이 돼가지고 막 땅을 치며 통곡하는 거예요. 우리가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왜 그곳에 가가지고 우리가 그 사람들한테 우리가 굴욕을 당해야 되느냐. 그러면서 통곡을 할 때에 여호수아 갈렙은 두 사람이 아니다. 그런 것 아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우리에게 주신데 그들은 우리의 밥이다. 밥. 다시 말해서 우리가 점령할 수 있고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그런 밥이다 라고 했을 때에 하나님은 열 정탐꾼의 말을 들었던 이스라엘 백성들 전체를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 채 그들은 광야에서 죽음을 당하고 여호수아 갈렙은 하나님의 예비하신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 가나안 땅을 하나님이 믿음대로, 여호수아 갈렙의 믿음대로 그 땅을 하나님이 예비하신 땅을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 몽땅 다 줍니다. 여러분, 믿음의 눈을 떠야 돼요. 여러분들이 우리가 잘 알죠? 미국 알래스카는 원래 소련 땅이었죠. 소련. 소비에트 연방 제국이었습니다. 그런데 러시아로부터 그 소련으로부터 720만 달러를 주고 1867년도에 사게 됩니다. 그렇게 사들인데 당시 국무장관을 향하여 모든 그 국회의원들과 사람들이 쓸모없는 얼음 땅을 720만 달러를 주고 산 국고를 탕진한 그들을 막 고소하고 그렇게 책임을 져라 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100년이 지난 1967년도에 거기에 어마어마한 양의 석유가 쏟아져 나옵니다. 여러분, 그 땅은 우리나라에 몇 배나 되냐면 10배가 되는 땅인데 그 땅에 어마어마한 양의 쏟아져 나와서 엄청난 부를 취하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그 땅의 값은 얼마냐면은 서울의 땅값 100평 값밖에는 안 됩니다. 기가 막힌 일이 벌어져 버렸습니다. 여러분, 믿음의 눈을 뜨면 이런 기적을 창출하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질병이 옵니다. 사업이 안 됩니다. 모든 것들이 다 우리의 삶의 어려움들이 우리에게 다 부닥칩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보느냐 절망의 눈으로 보느냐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는 하나님께서 믿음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믿음은 뭐냐? 바라보는 것이에요. 바라보는 것. 누구를? 하나님을. 하나님은 절대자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못하시는 것이 이 세상에 있을까요? 없는 거예요. 믿음의 눈은 바로 하나님의 손길이 움직이게 만드는 거예요. 하나님의 손길이 움직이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믿음의 장애물 속에서 무엇을 봐야 되느냐? 소망을 봐야 되겠죠. 기회를 봐야 됩니다. 기회. 장애물 속에서 우리는 믿음을 다르게 보는 사람이 되어야 된단 말입니다. 그래서 장애물 속에서 소원이 이루어지고 모든 것은 믿음의 눈으로 모든 것을 초월하는 것이 믿음의 눈이에요. 우리 인생의 모든 것들을 다 초월해버려요. 나는 공부를 못하기 때문에 나 싫어. 나는 그렇게 될 거야, 저렇게 될 거야. 아니에요. 공부 못해도 관계없어요. 공부 잘해도 오늘 우리의 삶에서 누가 더 앞장서 갈지 아무도 몰라요. 믿음의 사람들이 공부를 잘하든 못하든 이것이 믿음의 사람들의 속에서 잘하면 잘하는 대로 하나님이 쓰실 것이고 못하면 못하는 대로 하나님께서 그를 쓰는 거예요. 믿음의 사람들이 돼야 된단 말이에요. 이 세상이 지금 아무리 어렵고 환경이 우리의 삶을 억누르 그거 아무 관계가 없어요. 하나님의 사람과는 관계가 없어요. 믿음의 사람과는 관계가 없어요. 구름이 막 뒤덮여서 우리가 무엇을 보게 됩니까? 구름밖에 안 보여요. 그러나 그 위에는 태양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걸 보는 것이 눈이 믿음의 눈으로 보는 거예요. 현실을 바라보는 것은 구름이지만 그러나 믿음의 눈은 태양을 보는 거예요. 이 세상이 아무리 어두워도 하나님은 우리의 태양이잖아요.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이게 믿음의 사람들이에요. 그러므로 믿음에서 이 사건 속에서 내 삶에 어떤 사건이 나타날 때마다 좌절과 절망으로 보는 눈이 아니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하나님, 이 사건 속에서 나에게 하시는 일들이 있지요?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그래, 요것 때문에 네가 믿음이 더 커지고 네 삶의 앞길은 더 번창할 것이고 너의 생명은 연장될 것이고 너의 삶은 앞으로 빛날 것이다. 이걸 보는 거예요. 여러분, 아무리 깊은 어둠 속에서 예수님은 약속해 주셨어요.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세상 끝날까지. 아니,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은 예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를 눈동자같이 지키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이 있는 한 우리는 이 땅에 세상에서 내가 무슨 일을 당해도 그거 보지 말고, 그거 봐서는 안 됩니다. 그 배후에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을 보는 믿음의 눈이 활짝 열려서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시면서 선한 길, 의의 길, 복된 길로 인도하시는 그 길의 주인공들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영원토록 우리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친구들 믿음의 눈을 뜨고 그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을 깨닫게 하시고 누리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현실을 바라보며 절망의 삶이 되지 않게 하시고 믿음의 눈을 뜨고 하나님을 향하는 믿음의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